係停翻大圈仔條路圍住條路，唔俾車過添啊！大
엄마.
진짜 자신의 왜 그거가 성능가 닭장처럼 집
어. 그러니까. 안 답답할까? 아니, 햇빛도 잘 안 들 것 같아.
안에도 열평도 안 될 것 같아. 정말 저 바람 불고 눈 오고 이러면 비 오고 이러면 맞지? 이러면
다 뜯겨나갈 것 같은데. 어, 어. 엽서파는 데가 잘 없네.
응, 아파트가 최고.
다 에그타르트를 파네.
응.
아, 진짜 오늘 날씨도 좋고.
여행에 여행을 하면 막 똑같이 날씨가
맞아, 파라리.
아무리 좋은 데 가도 날씨 저번에 후쿠 후쿠오카 가가지고 할머니 데리고 유인 갔는데 진짜 아기자기 예쁜데 비 오고 철철 철철하게 막 서글프고 막 어, 무슨 여름인가.
응. 여기부터 이제 그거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뒷면이 보이는 게 저건가? 나, 엄마, 나 한번 앞에 걸어갈게요.
응. 가로로.
멈추지 말고 그냥, 어, 그냥 계속 이렇게 들고 있으면. 들고 따라가면.
잠시만. 응. 상체가 나온대.
상관없어요.
응.
저기.
응, 와, 공원 멋지네. 나무가 완전 대단하다. 와.
대박, 좋아.
엄마 잡아야 되겠다, 이씨.
아, 엄마 저기다.
뭔데?
저기. 저 앞에 막 그 마그넷에 다 있는 성당 같은 그 뒤편이에요.
아, 그 성당 아이가?
어, 이런 데 가볼까?
성당.
저기도, 저기도 찍어줘.
와, 이거, 오, 저 사진 찍자. 이제 그만 찍고 이거 사진 찍자.
응, 잠만.
사진은 당길라나? 나무 봐라.
멋지다. 엄마, 거기 있어봐요.
别玩了，喝喝。
然后回青岛也行。
别把它弄疼了，别把它弄疼。
거기도 예쁘다.